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야고보서 1장 25절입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입니다. 야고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뿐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함을 거듭 강조합니다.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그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을 것이라고 오늘 말씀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곧 잊어버리게 된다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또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 유익이 없으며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듣고 즉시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런 사람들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기 원합니다. 1989년에 조용기 목사님께서 남편 신성남 목사를 부르시고 일본 선교사로 갈 것을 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고 그 말 한마디에 순종하여 예라고 대답을 하고 저희 부부는 아무 연고지도 없는 일본으로 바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장애를 가진 3살 된 성은이와 태어난 지 몇 달 안 된 예은이를 쌍둥이 유모차에 태우고 기도의 동역자이신 시어머님을 모시고 일본 공항에 도착하던 날부터 하나님은 너무도 섬세하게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일본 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을 전하는 축복뿐 아니라 장애를 가진 성은이에게 꼭 필요한 선진국의 교육을 받게 되는 상상도 못했던 축복까지 허락해 주셨고 척박한 오사카에 교회를 건축할 수 있는 놀라운 기적도 행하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무 계획도 아무 경험도 없는 부족한 그대로 오직 말씀에 순종했던 저희 부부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 행하는 모든 일들에 복을 주시겠다는 그 말씀대로 축복을 내려주신 것이라 여겨집니다. 순종하는 사람의 발걸음을 하나님은 세심하게 인도하시고 돌보심을 9년간의 일본 사역을 통하여 크게 경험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베드로에게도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자신의 경험을 다 내려놓고 순종했더니 엄청난 고기를 낚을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해 주셨던 것은 베드로의 온전한 순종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말씀을 듣고 내 삶에 그 말씀을 적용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내 지식과 내 경험을 다 내려놓고 어떤 말씀이든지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기에 아멘 하고 순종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을 받았어도 순종하지 않으면 그 말씀을 다 잊어버리지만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행하신 일에 복을 다 주시겠다는 말씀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 다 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